안녕하세요. 오늘 5월 25일 오늘의 달러 인덱스입니다. 5월 달부터 아이엠머니에서 제공하는 달러 인덱스와 비트코인 시황 그리고 알트코인들에 대한 차트분석 매매 전략에 대한 내용들을 좀 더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이해하기 위한 강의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공해드리는 값들을 가지고 어떻게 매매에 활용할 것인가, 나의 수익에 어떻게 좀 더 직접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 여부를 같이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카톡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셔서 해당 강의에 대한 내용도 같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어제도 그렇고 계속 이번 주 달러 인덱스에서 강한 움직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움직임에서는 23년도 주봉 중요값 1번 103.954포인트에 대한 공략이 현재 진행 중인 모습입니다. 방송하는 현재 가격에서는 현재 가격 기준에서는 103.942 정도까지는 올라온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 움직임이 실질적으로 어떻게 되는지 여기에 따라서 현재 움직임이 확정적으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지속적으로 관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돌파를 하게 되면 주봉 차트 중요가 2번 105.929포인트 공략까지도 염두에 둬야 됩니다. 이 움직임이 사실은 앞에도 얘기 드렸지만 6월달 정도 구간에서 이렇게 움직임이 좀 강하게 나오지 않겠는가 생각을 했는데 월봉 마감하고 이런 부분들에서 원래 세웠던 이제 시나리오하고 좀 틀어지는 측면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움직임이 나오면서 지금 달러 인덱스에서 강한 되돌림 상승이 지금 현재 진행 중인 모습입니다. 여기서 이전에는 중요값 2번 105.928 포인트의 공략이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하는지 여부도 봐야 되겠죠. 이 움직임이 사실 나오면 비트코인이나 이런 부분에서 좀 더 강한 움직임이, 강한 조정이 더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현재 달러 인덱스에서 급등이 전개되고 있어서 그 부분들을 좀 주의해서 보고 있습니다. 화면을 보면서 이어갈게요. 지금 현재 움직임을 보게 되면 달러 인덱스에서 오늘 반등 구간에서 고점은 103.942까지는 일단 터치를 한 상태입니다. 주봉 차트 중요가 103.954는 앞에 구간에서 이미 한번 확인을 했습니다. 2월달 반등 구간에서 여기 공략이 나왔었고 일봉 차트에서, 그리고 여기 주봉 차트 공략을 못했습니다. 저는 이번 주의 움직임을 봤을 때 여기 하방 이탈하고 난 뒤에 되돌림 상승이 두 번이 나왔기 때문에 두 번째에서 저는 추가 조정 가능성을 좀 더 살폈는데 그냥 밀어 올려 버렸어요. 밀어 올리면서 진행이 지금 현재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이 움직임이 더 갈지 안 갈지를 뭐 확정적으로 지금 언급하기는 조금 애매하고요. 현재는 여기 구간에 보면은 여기 일봉 차트 구간에서 체크되는 중요가 103.950, 그리고 여기 주봉 차트 103.954, 그리고 어제 오늘 아침에 종가 마감했을 때 새벽에 일봉 차트 여기 값들, 일봉 차트 구간끝, 여기 구간끝은 여기에 하단 변곡에서의 지지 반등이었기 때문에 여기 구간을 본다라고 했고요. 그 위에 또 이렇게 구간 이탈도 있죠. 구간 이탈 구간이 아마 여기 겹칠 개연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도 염두에 두고 있다. 염두에 두고 있다고 얘기 드릴 수 있습니다. 일단은 여기까지는 값을 만족했고요. 만족한 상태라서 추가 상승을 해서 돌파가 이어지는지 아니면 여기서 일단 조정을 받는지 여부가 정해질 것 같습니다. 이 현재 움직이면 일단 강세 급등의 모습을 일봉 차트에서도 급등의 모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어가고 있는 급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급등. 그래서 사실 이제 비트코인이나 뭐 이런 부분들, 증시 부분들 볼 때 비트코인 부분을 보게 되면 사실 아슬아슬한 상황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아슬아슬한 느낌으로 현재 진행 중인 상태다. 여기를 위로 돌파하는지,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꺾이는지 그 여부를 지금 현재 살피고 있다. 살피고 있다 정도로 얘기 드릴 수 있습니다. 일봉 차트에서의 움직임은 현재 강세다. 강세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자, 그러면 시간 차트도 보겠습니다. 시간 차트에서도 어제 움직임에서도 뭐 계속 구간을 깼다 올랐다 깼다 올랐다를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는 여기 103.950, 103.954, 이건 주봉, 이거는 일봉 차트. 자, 여기 2월의 구간 끝 103.771 아까 언급했던, 자, 여기에서의 반등이 계속 돌파하고 반등이 계속 지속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저항이 잡힐 수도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돌파를 못하면 주봉 종가 확보가 실패하면 재차 조정이 나오겠죠. 근데 오늘이 목요일입니다. 목요일이고 내일 또 거래가 있죠. 금요일 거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움직임이 사실상 뭐 여기 지지가 깨지고 내려간다 이거를 지금 살필 수 있는 계제는 아니고요. 월봉의 중요값 일단 이번 위로 회복한 움직임이 전개되었기 때문에 된 상태로서 지금 빠르게 그냥 위로 올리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급하게 여기서 꺾이는지를 우선적으로 봅니다. 현재는 여기는 현재 뚫었으니까 지지 여부, 여기에 저항을 강하게 받는지 여부를 지금 현재 살피고 있습니다. 주봉이 위에서 마감이 되면은 위로 또 갈 수 있어요. 그때는 105 구간입니다. 이때는 아마 이제 마지막 턴에 빠르게 움직임이 전개될 수 있는 부분들이 나올 수 있어서 조심해야 됩니다. 위험 자산들에서는 진짜 조심해야 돼요. 여차하면 패닉 셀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지금 현재 달러 인덱스가 강세를 이어가는 모습이 지금 현재 계속 지속되고 있다. 지속되고 있는 모습이에요. 여기에 움직임이 현재 계속 상승세를 채널을 타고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기 저항 여부를 현재는 집중적으로 살핀다. 지금 현재 103. 방송하는 현재 103.940을 계속 두들기고 있어요. 시간 차트에서. 이런 모습이 지금 현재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계속 움직임이 나오고 뭐 거래량들이 계속 붙으면서 밀어 올리고 있는 모습인데, 이게 지금 현재 달러 부채 한도 협상하고 직접적인 관련이 있어 보입니다. 부채 뭐 한도 조정에 대한 부분들이 사실상 뭐 6월 1일이 X데이트라고 뭐 얘기하고 부분들이 있는데, 일단 이번 주의 움직임에서 달러 인덱스에서 에너지가 어디까지 폭발하는지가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기에 오늘 내일 정도에서 마무리가 되고 본격적으로 꺾이기 시작하면, 이때 꺾이는 측면은 이제 매도 거래량이 폭발해야 되겠죠. 이런 식의 매도 거래량이 폭발을 하는지를 보는 겁니다. 그런 부분들이 나와야지 여기서는 꺾이는 걸 볼 수 있기 때문에요. 여기도 여기 지금 현재 보면 달러 인덱스에서 시간 차트에서는 상단 변곡점을 돌파를 하고 지지 테스트 없이 간 상태거든요. 깨져서. 그래서 오늘도 계속 얘기 드리지만 다시 꺾일 개연성을 좀 염두에 두고 보고 있다 정도로 얘기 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달러 인덱스에 대한 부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요 일단 정리된 내용들을 보게 되면 23년도 일봉 차트, 주봉 차트 중요가 103.954에 대한 공략이 현재 진행 중이다. 그리고 여기는 2023년 2월에 일봉 차트 반등 구간의 구간 끝 103.771 여기에 대한 지금 현재 돌파 움직임이 나왔죠. 그리고 22년 12월 일봉 차트 하단 변곡이 103.808입니다. 103.808을 돌파하고 난 뒤에 지지 테스트 없이 지금 현재 밀어 올리고 있다는 점, 시간 차트에서도 여기는 일봉 차트 값들인데 여기는 주봉 차트 값들인데, 그래서 여기에 움직임에서 당장은 시간 차트에서 바로 뚫을지 여부는 저도 뭐 확실하게 얘기를 못 하겠는데, 일단 박스권이 나오지 않겠는가. 지지 테스트 없이 지금 계속 밀어 올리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저항이 확실하게 잡히는지 여부는 매도 거래량이 터져야 되겠죠. 해당 자리가 진짜 저항이 되는 자리면 매도 거래량이 터집니다. 그 해당 캔들을 터치하고 난 다음에 매도 거래량이 폭발합니다. 그러면 그 자리가 저항이 되고 있구나 라고 대충 눈치를 챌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로 달러 인덱스 정도는 오늘 내일 정도 좀 주의해서 보셔야 됩니다.